하루 일 분 무릎 굳음이 사라진다. 영우 어르신, 아침마다 무릎이 뻣뻣해서 펴기 힘드시죠? 특히 날씨가 쌀쌀해지면 관절이 굳는 느낌이 더 심해집니다. 그런데요, 하루 일 분만 해도 무릎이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. 병원 안 가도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가족 건강과 행복이 가득해집니다. 건강이 최고다. 첫째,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겼다 밀었다 하세요. 둘째, 손으로 무릎 주변을 부드럽게 문질러서 따뜻하게 만들어주세요. 셋째, 서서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펴는 동작을 십 번 반복하세요. 이 세 가지만 해도 혈류가 개선되고 무릎 관절액 순환이 좋아집니다. 영호 어르신, 예전엔 일어날 때마다 끄 소리 나던 무릎이 지금은 부드럽게 펴진다고 하셨어요. 하루 일 분이면 됩니다. 꾸준히 하면 무릎이 젊어지고 걸음도 다시 가벼워집니다. 아래 구독 누르고 같이 건강해져요.